안녕하세요. 뚜띠씨 안녕하세요. 뚜따씨 안녕하세요. 뚜또씨 안녕하세요. 뚜루따띠씨 안녕하세요.
강지님.
또똥씨 안녕하세요.
강지님.
김쭈띠씨 안녕하세요.
강지님.
뚱띠씨.
강지님.
왜요?
텐션 좀 다운 해주세요. 너무 높아 보이세요.
오늘은 배틀그라운드를 아마 할 예정이니까요. 준비해주세요.
뭘 준비를 하세요, 제가? <laughs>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강지님, 제가 말씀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요.
네, 나중에 해주세요.
예.
네, 뭔데요?
예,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가 합방 멤버가 4명이지 않습니까?
아, 근데 맞아요. 지금 방울씨가 주무셔요. 근데 방금 전에 디스코드 들어왔었는데? 방금 디스코드 빨간색 떴었는데? 그리고 다시 없어졌어.
차단당하신 것 같은데? 지금 온라인 표시인데요?
어?
님 혹시 오프라인 표시돼 있음? 어?
아, 한번 보여줘봐. 거짓말이지, 너.
당연하죠.
야, 뒤질래요, 진짜?
그러면 곧 오실 듯?
들어와봐. 손풀기 하게 들어와.
저 손이 아파가지고.
김뚜따씨가 스팀 아이디가 안녕,
안녕하세요.
성희님, 제가 말씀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요.
댕이유나.
저희 한 분이 오프라인 표시인 거 보이시죠?
안녕. 네.
일단은 저희 셋이 하고 있으면 오지 않을까. 뚜따씨, 참참씨한테 전화 한 통만 때려주세요.
네. 지금 전화 몇 통을 때린 것 같은데 한 번 더 때리고 올게요. 잠시만요.
<laughs> 네.
잠시 후.
뭐야, 오셨네.
Hi.
아니야.
하이요.
<laughs> 안녕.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아파 보이는데.
아, 지금 일어나가지고. 네, 끝났나요, 한 판?
아니요, 아니요. 지금 뚜띠쇼 보고 있어요.
한 번 오셨으니까 그냥 갈게요.
에이, 일단샘 해준다며.
얘네는 죽이고 가줘야지.
핵인 듯? 핵인데요?
왜 안 켜져, 배그? 빨리 빨리 켜져. 아, 나 방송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 저랑 카톡 갈기고. 저랑 카톡 한 게 거의 3시, 4시 정도 됐거든요?
제 기억에 저 어제 아침 10시에 잔 것 같은데.
아침 10시에 주무셨다고요?
네. <laughs>
뭐 하셨는데요?
잠이 안 와가지고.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봅시다.
차 아니냐?
차 구해야 돼.
내가 눈이 잘 안 보이나, 아직?
나이가 들으셔서 그래요. 버기 하나 있네요.
<laughs>
저 버기 하나 있네. 가네.
왼쪽에 사람도 있네. 님 어디 있는데요?
제 주유소에서 저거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내가 더 빠를 듯.
자, 이거 늦게 타는 사람 버려진다. 존나 뛰어야 된다.
도망쳐, 도망쳐.
아!
얘 맛있는 거 많아요?
감사합니다.
정윤아, 그래도 내가 한 살이라도 더 먹었는데.
<laughs>
뭔데?
<laughs> 근데 <laughs>
형이 양보하긴 해야 돼.
그러니까 자기 편할 때만 이제 형, 형 하고 이제
탬탬버린님 여기 금 양보해 주세요.
아, 저 양보해서 지금 똥간 털고 있는데.
<laughs>
맛없는 거 터는 중.
<laughs> 아니 잠 덜 깬 탬탬버린 왜 이렇게 귀엽니?
에? 저 다 겜.
그래서 오늘 왜 늦으셨냐고요?
못 잤다잖아요.
누구는 잠 잘 잤어요? 예?
어, 못 자셨어요? 아, 저런.
<laughs>
어, 잠 못 자면 진짜 힘든데.
전 잘 잤어요.
힘드신가요?
늘 일어나는 시간이에요.
어우, 바른 청년.
성현이 때문이네 오늘.
나 때문에 맞긴 해.
맞아. 근데 3시에 한 거는 맞아.
사과해.
아니 전매야, 그래서 성윤이가 가슴이 웅장해졌대.
나 때문에 일어나준다고 하니까 고맙고.
근데 안 일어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일어나긴 했잖아.
<laughs>
일어나긴 했잖아. 일어나긴 했는데. 문제는 3시에 일어난 게 문제지.
나 왜 UMP를 들었는데 UMP 총알을 버리고 샷건 총알을 들고 있냐?
님, 잠 안 깨심?
바보라 그래요.
제가 너무 오랜만인가 봐요 이 게임.
잠 안 깨심?
네, 죄송한데 계속 그러실 거예요?
아니, 에? 홀로그램 필요하신 분?
아 되게
나 지금 패션 점내 실제 패션이랑 똑같아?
아니? <laughs> 그런 잠옷은 없는걸?
이번
모자.
3분.
birthday 선물 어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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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춘.
아, 내일 또 점례는 생일이지.
어.
그 4일 뒤에는 이제 현이 오빠 생일이지.
어.
아 그래?
맞아, 현이
현이 오빠가 누군데?
현이 오빠 모름?
그 조금 모자란 오빠 아닌가?
아 현이 오빠 모르는데?
오빠, 현이 오빠 유명하신.
조금 모자란 오빠?
근데 어쩔 수 없지. 보듬어 줘야지.
아, 근데 현이 오빠 birthday는 뭐 해주냐?
왜? 현이 오빠 약간 무소유 있던데?
<laughs>
약간 악몽 꾸지 말라고 드림.
그 오빠 좋아하는 거 뭔지 알아.
뭐.
그 오빠 골드 좋아해.
골드?
진짜 금 좋아할걸?
로아 골드 좋아해.
아, 로아 골드. 어, 나 어차피 로아 접었는데 있는 거 줘야겠다.
내
<laughs> 아니다.
와, 생일 선물 퉁치기 좋다.
현이 오빠 이번에 만렙 찍어갖고 돈 쓸 일 없을걸?
그럴걸?
아, 그래?
아니야, 현이 오빠 부캐 키워.
아, 그럼 현이 오빠 부캐 이따가 귓속말로 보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맨날.
점례야, 점례야, 점례야.
어?
오늘 좀 말이 많아.
왜? 왜 우리 현이 오빠 얘기하는데 너가 왜 껴? 네가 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이 오빠도 좋아하지 않을 거야 이런 얘기.
너가 뭐냐고. 너가 뭘 알아, 현이 오빠에 대해서.
아니야, 현이 오빠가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네가 뭘 아냐고. 너가 현이 오빠야?
나 뭐 갖고 싶어, 둘 다.
내 생일 선물 뭐 해주지?
약간 생일 선물은 그런 거 받아야 되는데. 내가 사긴 아깝고 약간 갖고 싶은.
아, 맞아. 약간 내 돈 주고 산 게 약간 아, 굳이
어.
그래서
비싼데 약간.
응.
저는 두 분 선물을 좀 생각을 했는데 많이 안 쓰실 것 같아서 좀 고민이에요.
응. 뭔데요? 어, 앞에 보급이야.
어, 뭐
어디?
오른쪽.
그렇게 보급에 정신이 팔려
하나 먹었다.
어, 하나 먹었다.
찐사람.
이번에도 생일 선물 토크는 결론이 나지 않은
진짜 이렇게 게임하는 사람들은 정말 궁금하단 말이야.
뭐야, 얘네 존버하고 있었구나.
채 넘어간다.
오, 해줌. 이게 아닌가?
오!
아! 아!
아! 아! 아! 아!
어?
죽여놓고 뭘 어야! <coughs> 저거 AI 로얄은 뭔미?
잠깐만. 저걸로 안 했구나 내가.
예, 사람인데요 이거?
아, 죄송해요.
아, 저걸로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
아, 네네. 여태까지 잘못했. 근데 죄송한데 이거 잠시 나와주실래요?
AI 그게 뭐야?
AI랑 맞짱 뜬데
사람이랑 섞여서.
아, 왜 애들이 센가 했다.
근데 이거랑 공방이랑 별 차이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생각보다 그래도 좀 괜찮아요. 저희가 이제 한 20명까지는 스무스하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I 80명, 사람 20명.
이거 아예 모드로 해놨구나.
죄송하지만 이제 게임을 제가 이제 비행기에서 내린 다음에 잠깐 집에 들어가서 제가 대장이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좀
네. 너 화장실 가려고 AI 들어왔냐?
<laughs> 그게
너?
그렇구나.
아니 너 뭐?
아니 배가 이게 사실 방송하면서 이게 참 스트리머들의 많은 고민이지 않을까. 그럼 자리를 비워야 되니까.
인정이죠, 인정이죠.
혹시 재현 씨는?
그래도 당당하게 말하는 강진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 지금 똥이 마렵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네.
그럼 딱 내리고 그러면 갔다 오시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혹시 다들 그렇게 좀 큰 친구가 오면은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지.
당당하게 갔다 옵니다.
갑자기 그게
네. 근데 보통 안 마려움 시간대가.
응. 그래요?
이 갑자기 근데 죄송한데 뺄까 하다가 이 뭔 더러운 얘긴지.
네네. <laughs> 아니 죄송한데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laughs>
인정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역시 같은 직업인 친구들이 있으니까 좋네요. 저를 이해해 주시고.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 저희는 여기로 갑시다.
좀 참으실 수 있으신가 봐요, 저희까지.
사실 조금 힘들긴 한데 자기장이 적일 것 같은 예감이 좀 들어서.
<laughs>
일단 그거 찍으시죠, 뚜띠?
아, 네네.
자동 그걸로다가.
아니요. 저 강지님 찍어놔서 강지님 내리고 가세요.
아, 왠지 안 찍히더라고요.
네.
<laughs>
잔인하시네요, 재현 씨.
<laughs> 네.
저 지금 <laughs> 아프다니까.
제가 배 아픈 건 아니니까요.
싸가지가 너무 없으시다. 오케이.
<laughs> 시원하네요, 강지님.
네네네.
시원. <laughs>
쾌변하실 듯? 아이고.
점점 숨이 안 쉬어진달까?
<laughs> 집에는 숨겨놓고 가야 되니까 대로변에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어차피 있을 순 없으니까. 집안에 하나 딱 넣어놓고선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아, 잠시만요. 방금 숨 참았어요. 잠시만요. 저 다녀올게요.
네.
네.
잠시 후.
전담이라는데요.
오!
죽네? 아, 이거 4대 죽는구나.
<laughs> 아, 뭐해? 왜 죽여?
아니 4대까지 버티는 줄 알았어. 아이고 미안하네.
뭘 애들 버텨.
레드 선?
<laughs> 레드선 이러고 있네.
제 피가 왜 이러죠?
<laughs>